47번 보겠습니다. 이참수 y는 fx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을 때 자, x에 대한 부등식이 주어져 있는데 자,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가 3개가 되도록 하는 양수 k 값의 범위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이 그래프랑 이제 연관시켜서 풀라는 거기 때문에 일단 fx 여기 지금 보면 지수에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밑으로 내리고 싶어요. 그러면 양변에 로그를 취하면 되는데 지금 밑이 2분의 1이니까 우리 양변에 밑이 2인 로그를 취해 볼게요. 자, 그러면 좌변은요, 로그 2에 진수가 k 곱하기 2분의 1의 fx제곱을 2의 마이너스 fx제곱이라고 써볼게요. 이렇게 해도 되겠죠. 자, 좌변은 이렇게 되고, 자, 우변은 로그 2의 16이니까 4죠. 자, 근데 밑이 1보다 큰 로그를 취하면 부등호 방향 안 바뀌죠. 그래서 얘가 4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됩니다. 자, 좌변에 있는 진수 쪼개볼게요. 로그 2의 k 하고 로그 2의 2의 마이너스 fx니까 요거 그냥 앞으로 그대로 내려가면 그냥 마이너스 fx라고 쓸 수 있죠. 마이너스 fx. 얘가 4보다 작거나 같다. 우리 fx 그래프 관련시켜서 풀 거니까 fx에 대해서 식을 정리를 해볼게요. 그럼 fx가 크거나 같다. 뭐보다? 로그 2의 k 마이너스 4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러면 이제 그래프랑 그래프 사이의 관계로 풀 거니까 y는 fx 그래프 밑에 주어져 있고요. 이제 우리는 y는 로그 2의 k 마이너스 4. 자, 요 그래프를 생각해 볼 건데, 자, 요거 로그 들어있다 해서 로그 함수로 생각하면 안 돼요. 왜? 지금 여기 k가 변수가 아니고 뭐예요? 상수잖아요. 그러니까 로그 2의 k 마이너스 4는 k 값이 하나 정해지면 어떤 값으로 딱 나오는 상수라는 거예요. 상수. 그래서 요 값이 일단은 상수라는 거 파악을 해야 되고요. 그럼 x축이랑 평행한 직선이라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럼 이제 직선을 그어보면 되는 거예요. 자, fx가 지금 직선보다 더 위쪽에 있어야 돼요. 같거나 위쪽에 있어야 돼요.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직선이 이렇게 있었다고 가정해 볼게요. 자, 얘가 로그 2의 k-4예요. 자, 그럼 직선이 더 위쪽에 있는 영역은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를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자, 그럼 그때는 x 범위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죠. 자, 그럼 이 안에 들어가는 정수 x 개수를 찾으라는 건데, 자, 여기는 몇 개가 들어가요? 0 한 개밖에 안 들어가죠. 왜냐면 지금 마이너스 1이 여기라고 돼 있으니까 이거 벗어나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럼 이건 우리가 찾는 경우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세 개를 포함해야 되는 거예요. x값 마이너스 1, 0, 1 요렇게 들어갈 때부터 찾아야 되는 거니까, 자, 처음으로 이제 가능하게 되는 경우가, 자, 여기 정확하게 x축일 때부터 가능하다는 얘기겠네요. 자, 왜? 그렇게 되면 곡선이 더 위쪽에, fx가 더 위쪽에 있는 영역이 이렇게 되는 거고, 자, 그때 x의 범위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니까 이 안에 있는 정수 세보세요. 마이너스 1, 0, 1 이렇게 세 개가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자, 얘보다 조금 더 내려와 볼까요? 한 요 사이쯤에 있었다고 해보죠. 이렇게 해도 마찬가지죠. 자, 곡선이 더 같거나 위쪽에 있는 영역은 요렇게 되는 거니까, 자, 그때 x의 범위는 자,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요게 부등식의 해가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이 안에도 마찬가지 정수는 0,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1밖에 없어요. 지금 마이너스 2랑 2는 바깥쪽에 벗어나 있죠. 자, 그러면 이게 어느 정도 내려와서는 가능하다는 얘기인데 또 안 되는 지점. 자, 다시 빨간색으로 해볼게요. 안 되는 지점은 또 언제부터예요? 여기 지금 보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2, 마이너스 3 지난다고 표시를 해놓은 거거든요, 문제에서. 자, 그러면 정확하게 저 직선이 마이너스 3이 되는 경우부터는 다시 안 되기 시작하죠. 보세요. 같거나 위쪽에 있는 영역이 이렇게 되니까, 자, 그때 부등식을 풀면 x의 범위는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죠. 그럼 이 안에는 정수가 몇 개? 그렇죠. 5개가 들어가 버리죠. 하나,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일 때, 그 다음에 0일 때, 그 다음에 1일 때, 그리고 2, 이렇게 해서 5개. 그러니까 요 밑으로 내려가는 순간부터는 5개 이상이 돼버리기 때문에 우리가 찾는 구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녹색으로 표시한 요 사이에 있을 때만 가능한 거예요. 자, 그럼 그걸 이제 식으로 표현하면 로그 2의 k-4. 자, 이 값이요. 뭐보다는 더 같거나 아래쪽에 있어야 된다. 0보다는 같거나 아래쪽에 있어야 된다. 그러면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보다는 커야 돼요? 마이너스 3보다는 위쪽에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3보다는 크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양변에 4 더해볼게요. 1보다 크고 뭐가? 로그 2의 k가. 그 다음에 4보다는 작거나 같다. 자, 1을요. 밑을 2로 하는 로그로 표현하면 로그 2의 2죠. 4는요. 로그 2의 16이 되죠. 따라서 진수끼리 그대로 부등 방향 유지되니까 2보다 크고 k는 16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니까 a 값이 2가 되고 b 값이 16이 되는 겁니다. 자, a, b의 곱을 구하라고 했네요. 정답은 32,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